Let's play with Jenny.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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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친구들 안녕, 제니예요. 오늘 제니가 헬로키티 메이크업 세트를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너무 예쁘죠? 귀엽고. 여기 안에 지금 이거는 열어봐야지 알 것 같고 네일 아트 할 수 있는 거랑 화장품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니랑 음, 화장을 해보는 거야. 친구들 준비됐어요? 그럼 다 같이 출발해 볼까요? 다 같이 출발! Go go go! 상자를 열어봐야겠죠? 자, 이렇게 준비가 다 됐어요. 꺼내보니까 어, 좀 많은 것 같아. 근데 여기 없는 게 거울이야. 거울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laughs> 그래서 급하게 구한다고 리본도 하나 달았어. 자, 지금부터 그러면 화장을 시작해 볼까요? 어, 얼굴에 화장을 하려면 거울이 필요하니까 제니처럼 이렇게 거울을 준비를 해주세요. 하고 뭐를 먼저 할까? 응? 뭐가 좋을까? 일단 나는 이게 궁금해. Body glitter 한번 열어서 볼까요? 열어서 여기에 이렇게 이게 색깔이 반짝반짝이네. 여기 이렇게 보면 이게 반짝여요. 반짝이야. 이거를 이렇게 바르면 여기가 반짝반짝거려요. 이게 근데 카메라가 이렇게 너무 꽉 가까이서 안 잡아가지고 이게 보이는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여기가 반짝반짝거리거든? 자, 바르고 그리고 그 다음에 뭐를 해볼까? 눈을 한번 발라볼까요? 여기 색깔이 이렇게 있어. 파란색이랑 어, 핑크색이랑 이건 찐핑크, 보라색이 있거든요. 무슨 색을 발라볼까? 제니가 지금 핑크색을 입었으니까 핑크색을 한번 발라볼게요. 핑크색을 이렇게 해서 여기 색깔이 나오죠? 눈에다가 <laughs> 색깔이 너무 진해. 어떡하지? 또 조금 해서 다른 쪽에도 발라야겠죠? 어때? <laughs> 어때? 자, 이렇게 바르고 핑크색을 바르고 그리고 립스틱을 발라야겠죠? 립스틱이 색깔이 많아. 지금 핑크색 이거 반지도 있고 일단 반지를 껴야겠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뚜껑을 열어요. 무슨 색이 더 예쁠까? 제니는 이 색깔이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바르고, 아, 냄새도 좋아. 이게 무슨 맛이야? 향이 딸기향 같아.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화장이 <laughs> 됐어요. 섀도우도 했고 립스틱도 했어요. 자, 그리고 친구들도 근데 이제 다른 색도 할 수 있거든? 제니가 다른 색도 해볼까? 블루베리 립글로즈래요. 한번 발라볼까요? 열어보니까 파란색이야. 근데 여기 반짝이도 있어. 일단 발라볼게요.
자, 자, 발랐어요. 어때? <laughs> 입술이 파란색도 있고 이거는 빨간색인 것 같아. 핑크색, 핑크색이에요. 이것도 예쁠 것 같아요. 자, 일단 입술이 마를 때까지 저는 손톱을 하겠습니다. 손톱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지금 여기 안에 들어있는 게 어, 네일 팔, 네일 폴리시가 들어있고 그리고 손톱에 붙일 수 있는 팁이 붙여져 있거든요. 이거는 아까 전에 얘기했는 게 발가락에 이렇게 끼우는 거야. 그래서 발가락이 이렇게 모여 있으니까 따로따로 해가지고 어, 이렇게 해놓으면은 어, 색칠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있는 건데 지금 제니가 발가락을 못 보여주니까 손에다가 끼우고 할게요. 자, 일단 이걸로, 이거는 뭐냐면은 손톱을 가지런하게 정렬을 해주는 거야. 이렇게 다시 이렇게 정돈을 해주고 어, 팁을 한번 붙여보려고 하니까 이게 친구들 사이즈라 가지고 너무 작아. 근데 하나만 붙여볼게요. 뒤에 이렇게 스티커가 붙여져 있어가지고 여기에 그냥 하면 붙여져요. 이렇게 됐어. 자, 근데 이거를 떼기도 쉽죠? 짠! 헬로키티야! <laughs> 이쁘지? 안녕, 헬로키티예요. 음. 자, 이렇게 할 수 있고 어, 다른 쪽에는 제니가 네일 폴리시를 한번 발라볼게요. 핑크색? 핑크색으로 해볼까? 화장품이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될 수 있으면은 어, 엄마나 언니들이 같이 있을 때 발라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발라볼게요, 손톱을. 이거 친구들 그 네일을 하잖아. 네일을 하면 이거는 어, 기다리고 있어야 돼. 바로 막 움, 움직이면은 말라, 마르지 않, 않았기 때문에 옷에 묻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다 마를 때까지 조심히 있어야 돼. 알았죠? 아, 이거는 어른들 네일 그 폴리시처럼 냄새가, 냄새가 많이 안 나는 것 같아. 음, 좋은 것 같아. 자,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또 스티커를 붙일 수 있어요. 여기 스티커가 들어있었거든. 스티커를 떼서 여기다가 이렇게 붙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제니가 화장이 다 됐는 것 같아. <laughs> 어때? 손톱도 예쁘고 얼굴에 지금 핑크색 화장했는 거 보여? 이거? 음, 이것도 돼 있고, 그리고 음, 또 뭐를 할 수 있을까? 어, 이거는 몸에다가 붙일 수 있는 타투예요. 제니가 이거를 오려서 여기다가 한번 붙여볼까? 자, 제니가 지금 물을 가지고 왔어요. 가위로 한쪽을 잘랐거든? 자, 이거를 물에다가 이렇게 판박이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이면 어떻게 될까? 막 뭐가 움직이는데? 아, 실패했어. 어떡하지?
<gasps> 어떡하지? 실패했어. 어떡해, 망했어. 이렇게 됐어. 어떡해. <laughs> 이렇게 됐어. 실패야. 물을 너무 많이 했나 봐. 일단 다시 할게요. 일단 큰 거를 다시 했어요. 여기, 여기 손등이 말라야 된대. 마르고. 어떡해, 제니 망했어. 음, 제니가 하는 방법을 잘 모르는가 봐. 이거 분명히 시키는 대로 했는데 왜 아닌가? 근데 여기에 물을 넣으라는 소리는 없었는데 그냥 하니까 안 됐었거든요? 일단 여러분, 제니는 망했어. <laughs> 제니는 망했어. 하지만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거 아쉬우니까 여기다가 스티커를 하나 붙여야겠어. 아쉬우니까 여기다가 스티커를 한 장 붙여야지. 자, 다 쓴 거는 어디에다가 넣어야 돼요, 여러분? 여기에다가 파우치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보관을 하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 돼요. 이쁘죠? 귀여운 것 같아. 헬로키티는 귀여운 것 같아. 자, 친구들, 오늘 제니랑 이렇게 화장도 해보고 립스틱도 발라보고 예쁘게 손톱도 해봤어요, 여러분. 어, 근데 제니가 이거는 어, 망했어. 그렇지만 괜찮아요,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이거 친구들이랑 나눠서 해도 될 것 같고, 하기 전에 엄마 아빠 어, 허락도 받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이 시간에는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찾아올 테니까 그때까지 뭐 해야 된다고? 엄마 말 잘 듣고 변식하면 안 되고, 그리고 친구랑 싸우면 안 돼요. 자, 그러면 다음 이 시간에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어, 제니랑 다시 만나는 거야. 그때까지 친구들 어, 안녕. 안녕, 안녕. 제니 갑니다. 빠이빠이.